가자. 만년서리! 와! <laughs> 아니 방금 <laughs> 속박 봤어요? <laughs> mid 파이크를 할 건데 무슨 mid 파이크냐? 에, 만년서리 mid 파이크 할 겁니다. 물론 일 게임에서 진행하는 시참 예능 new meta pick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따라 하실 거면 되도록이면 오인큐, 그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드리면 안 되니까 오인큐 일반 게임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론상 근데 콤보들이 많아. E 만년서리 하고 grab, Q 만년서리 하고 E 확정으로 맞추기, E R stun 맞추고 만년서리. 일단 grab 적중률과 E 적중률 그리고 궁 적중률에 엄청나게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. 다만 문제점은 만년서리에서 쓸모있는 옵션이라고는 체력밖에 없다는 거. 삼천사백 원을 주고 체력과 mana와 active 효과만 얻는다? 완전 비효율의 극치인데 그렇기 때문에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 상대가 좀 되게 강력하고 무서운 친구들이 많네요. 이게 코리아 일반 게임? K 일반 게임엔 야스오 정글도 등장하네요. 괜찮아요. 뭐 이 킬 정도 주고 시작하는 거 랭게임에서도 그래왔어. 항상 그래왔던 게임인데 뭐. 딜견 좋은데요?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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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아! 아, 포탄 맞으면 안 됐는데. 상대 요네가 고수네요. 다음엔 안 봐줍니다. 아니, 이 요네 침착하게 잘하는데? 되게 Q를 막 쓰지 않고 침착하게 잘 맞추네? 될까 모르겠다. 그냥 차이면 죽을 것 같은데? 리신궁 없다고요? 오케이 오케이. 이 루비 수정. 만년서리를 가기 위한. <laughs> 아, 만년서리에도 주문력 계수 있는 거 봐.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.
쏙? 야야야야, 야야, 글로 가면 어떡해? 어차피 일로 돌아올 거 아니야? 아이고, 이런. 궁으로 오시지. 마음이 아프네요. 우리 유미, 안 돼! 안 돼! 아, 마음이 너무 아파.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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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기다, 기다. 처형으로 죽이려고. 나이스. 달달하네요. 피들 선생님, 피들 선생님. 저랑 우리 사냥 나갑시다. 피해주고. 피들 선생님, 궁 써요, 궁 써. 그래요, 그래요. 근데 이거는 궁을 써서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. 아, 어디 파이크 짝퉁이. 그 이상한 크로마 끼고 다니지 마세요. 다음부턴 장미석으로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. 안 그럼 계속 죽습니다. 만년서리 온! 척? 일단 마나가 넉넉하긴 하네요. <laughs> 아, 우리 피들 선생님의 공격기가 있어야 한타를 이길 것 같은데. 만년서리! E! Q! 와, 미친 씨씨기 콤보. 아, 요네가 움직이질 못했어. 이거 애들이, 이게 애들이 너무 커가지고 조금, 조금 그만 죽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나이스. 나이스. 이 파이크한테서 만년설이 나오는 거 예측 못하거든. 요네 먼저? 요네 나쁘지 않죠. 이거 그대로 이어가자. 그만 타라. 뭐 다 탔어 이제? 죽인다. 얘 여기 숨어있는 거 같지 않아요?
아! 와, 이게 처형이 안 됐어? 아! 왜 처형이 안 됐지? 피는 충분했던 것 같은데? 까비. 만년서리 궁은 어이가 없네. 신화급 지속 효과로 지금, 예, 주문력이 백십이 됐네요. 어? 사냥을 나가볼까? 가자. 쫄지 마요. 어쩔 건데. 돌아와. 그 피들 피, 피, 피 선생님 그거는 그냥 궁으로 따, 딸만 했을 것 같은데. 갑시다. 이거 이거 피들 선생님 궁 써요, 궁. 그 웬만하면은 몸으로 진입하지 마시고 궁으로 진입하세요. 아, 피읍. 내가 중무 파이크. 유미를 달고 있는 중무 파이크를 원콤 내려고 하네 이게. Mid mid mid. 저 만년서리 쿨 돌았거든요? 님들? 징크스 어디 갔어? 빡! 우리 다 mid에 모여서 한타합시다. 가자. 만년서리! 와! <laughs> 아니, 아니 방금 <laughs> 속박 봤어요? 아니 피들스틱 궁이랑 연계 미쳤는데? 만년서리! 이거거든. 어떻게 피할 건데 원딜. 갑시다. 이 전쟁을 끝내러. 나이스. 이게 이게 무슨 일. 번골드 이만 S 마이너스 딜량 일 등. <laughs> 나이, 나이스 지지. 아니, 랭겜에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말씀드렸습니다.